오늘도 유치권, 특히 건설과 관련돼서 유치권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. 공사업자가 유치권을 주장할 때 이거 조심하셔야 됩니다. 공사업자가 거기에 계속 점유를 할 수 없기 때문에 다른 사람을 점유를 시키는데, 이 다른 사람의 점유가 공사업자의 점유로 되기 위해서는 간접 점유라는 것이 인정이 되어야 됩니다. 뭔가 저 사람이 점유를 하고 있는 것이 내가 점유를 하고 있는 것과 동일한 법적인 효과, 이것을 간접점유, 점유 매개 관계라고 하고 있습니다. 이 점유 매개 관계, 이 법적인 관계가 인정이 되기 위해서는 이 현재 점유하고 있는 사람이 임차인이라면 임대차 계약을 이 공사업자와 계약을 체결해야 이 점유 관계가 인정이 되는 것이지, 현재의 소유자와 임대차 계약을 체결한 임차인이면 점유 매개관계 인정이 되지 않고, 아무리 친한 임차인이 자신을 대신해서 점유를 하고 있다고 하더라도 그것은 인정되지 않는다라는 거 명심하시기 바랍니다. 한번 보겠습니다. 물건과 사람 사이의 시간적, 공간적 관계와 본권관계, 타인 지배의 배제 가능성 등을 고려하여 합목적적으로 판단해야 된다. 이 점유의 의미에 대해서 말을 합니다. 특히 직접 점유뿐만 아니라 간접 점유도 포함되지만 간접 점유를 인정하기 위해서는 점유 매개 관계, 간접 점유자와 직접 점유를 하는 자 사이에 일정한 법률 관계가 필요하다라고 되어 있는데, 임대차 계약을 체결한 임차인은 이 그 소유자, 채무자에 불과하고 공사업자와 임대차 계약을 체결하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. 결국 점유매개 관계가 인정되지 않아서 유치권이 인정되지 않았습니다. 꼭 기억을 해두시기 바랍니다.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.